조용히 쉴 시간이야. 모든 생명은
우리와 함께 끝난다.
아, 이 전장의 냄새. 바로 이거야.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올 걸 알고 있었을 텐데.
왜 미리 준비들을 안 하는 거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이빨을 보게 될 거야.
못했을 뿐.
완벽해.
조용히 쉴 시간이야.
내 차례다.
마음껏 즐겨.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도 한때는 인간이었지. 그러다 수호자들이 와서는 우리를 무기로 만들어버렸어. 냉기의 화신으로 말이야.
우린 꿈이 아니야. 그 꿈을 깨워줄게.
다음 녀석은 쉽겠는데.
아니면 어떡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재밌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치는 건 계획이 아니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하나는 찾았고.
이 무기들을 써보고 싶어? 그럼 전장에 나가서 직접 구해오라고.
빨리 도망쳐. 기다리기 지친단 말이야.
자유를 위해!
운명의 씨실과 날실은 우리의 또 까먹었네.
좋았어.
우릴 이길 줄 알아봐.
무모한 현실 부정이야. 참 괜찮은 인생이 이제 끝나네.
내가 이 정도라니까. 이건 몰랐을 거다.
지금이야, 늑대.
그래, 내 차례다.
배고파, 배고파, 지루해. 쫓아, 쫓아, 쫓으라고.
이제 말이 좀 통하네.
선택권을 줄게. 내 화살?
아니면 내 이빨.
공허의 표식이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하. 후.
대상 발견.
내 차례다.
마음껏 즐겨.
뒤를 조심해요. 좋아.
늑대, 어서!
놈들을 짓밟자.
버텨보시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이야, 늑대!
그래, 내 차례다. 먼저 도망가게 해주지.
그래도 소용없겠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잘제잘 랄랄라 퓨파퓨.
지금 나 따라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물이다.
그건 눈물이라고 하는 거야.
내 차례다.
마음껏 즐겨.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환영하네.
평온하게들 가고 있네.
적 더블 킬.
굶주린 채 쫓아가자.
윌럼프, 내가 구해줄게. 내가.
짜잔! 하긴 뭐 그냥 별로야. 잘 쏠 수 있을 것 같아요.
늑대, 어서!
놈들을 짓밟자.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볼까, 늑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기까지 경주다.
싹 해치워버리게. 잘 안 되면 저 나락으로 던져버리시든가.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녀석들의 흔적을 쫓아.
제압되었습니다.
후.
적을 처치했습니다.
추격이 세상에서 제일 신나. 난 항상 이기지. 우릴 이길 줄 알아봐.
무모한 현실 부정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제 큰일 났네. 야!
지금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를 조심해요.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다음 먹이야, 늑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아군이 당했습니다.
숨을 수 없어.
승리가 아니면 죽음뿐이다.
왜 다들 애쓰는지.
나야 둘 다 해당되지만 말이야.
적 더블 킬.
좋아.
합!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이야, 늑대!
그래, 내 차례다. 내 차례다.
마음껏 즐겨. 늑대, 가만히 있어봐.
날 쏘지 마.
선택권을 줄게. 내 화살?
아니면 내 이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 double kill. Double kill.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낀수어.
늑대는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치는 자들을 쫓기 마련이야.
한 놈도 살려두지 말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구해줄게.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느려 터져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찾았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군. 너무 쉽네. 잡았다.
두려움의 냄새가 나.
나락으로 던져버리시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모두가 결국 우리와 만나게 되어 있어.
자, 시간이 얼마 없어요. 느려지지 않아.
도망쳐봐. 숨지 못하겠지. 사냥감 표시 완료.
마음대로 해.
적에게 당했습니다.
위를 조심해요.
완벽해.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이거야. 다 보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이곳에 얽힌 이야기가 궁금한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명예로운 죽음에 대한 이야기 말이지.
양이 가는 곳은 어디든.
늑대가 함께 가지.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 숨겨진 뒷얘기를 들을 수도 있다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지금이야, 늑대.
적 더블 킬.
그래, 내 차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빵. 헤드샷. 빵. 빵. 헤드샷.
오! 야!
도망치는 건 계획이 아니지.
반갑구려.
삶을 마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발사!
제압되었습니다.
버텨보시죠!
학살 중입니다.
누가 맛 좀 볼 테야! 나오기만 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하! 헤드샷 느낌이 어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마음껏 즐겨.
내 차례다.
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빵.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구해줄게. 윌러프, 내가 구해줄게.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이놈은 다리가 튼튼해야 할 텐데.
빵. 샷.
놈들의 살점이 내 손톱에 박혀있지.
수호자들에겐 죽음뿐.
느려지지 않아!
빵. 헤드샷. 빵. 헤드샷.
하! 야! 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목표 확인.
이건 몰랐을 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린 언제까지 함께지?
제압되었습니다.
공허의
숨을 곳은 없어. 빵. 헤드샷.
좋아.
빵. 헤드샷.
이제 큰일 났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넌 내 거야.
빵. 헤드샷. 빵. 헤드샷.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리 저쪽 건너편에 있는 늙은이는 정말 멍청하기 짝이 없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뭐 그래도 비행 접시는 봐줄만
아름다움은 사그라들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더군.
그래서 아름다운 거야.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폭격은 이런 거지.
제압되었습니다.
야! 헛! 야!
화살이 빗나가면 어떡하지?
나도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가 맛 좀 볼 테야? 나오기만 해! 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꼼짝 마라! 하! 와! 야! 오!
승리!
바이바이.